삼천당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이 삼천당제약이 약 3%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주주님들의 고민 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과연 주가가 여기서 더욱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주가가 만약에 눌리게 된다 하면은 우리가 기회를 어디서 포착하셔야 되는지 이런 흐름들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꼭 집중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삼천당제약이 다음 달에 모멘텀이 터질 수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우리가 시나리오를 어떻게 짤 수 있는지 그리고 SPS 성공 가능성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 논문을 하나 갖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에 여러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게 잘 준비한 만큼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우선 제가 어제 삼천당제약을 촬영을 하면서 현재 상단 채널 부분과 그리고 차트를 한번 크게 볼게요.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 구간의 매물대가 두텁기 때문에 현재 저항자리다. 여기서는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이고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락은 나쁜 게 아니라 매물 소화를 거치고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다음으로 볼 수 있는 이 구간과 그 아래 구간을 좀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주가라는 건 시장 흐름에 따라 그날그날 바뀌기 때문에 제가 뭐 바로 어떻게 된다 함부로 예측해 드릴 수는 없고요. 이런 흐름들을 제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구 끝까지 추적할 예정입니다. 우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구간을 왜 중요시하게 보고 있냐면 과거에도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지지가 나와줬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지대를 한번 체크해 볼 예정이고 그 아래 부분도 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단 한 가지 맘에 걸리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갭이 있는데 과연 이 갭을 채우고 갈지 아니면 세력들이 페이크 물량으로 여기서 반등을 줄지 이런 두 가지 흐름을 꼭 지켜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우선 이 삼천당제약 여러분들의 목표 가격이 얼마인지 정말 한 분 한 분 다 여쭤보고 싶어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삼천당제약의 목표 주가는 30만 제약으로 이 어감도 굉장히 좋잖아요. 30만 제약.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청당 갈 수 있게 중요한 자료를 갖고 왔는데요. 이 삼천당제약이 SPAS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 삼천당제약의 IR 자료를 제가 준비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AUC라는 약물 노출량이 101%에 달하고 그리고 Cmax가 있습니다. 이 Cmax 보이시죠? Cmax가 최고 농도가 116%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비스터디 성공 기준이 80에서 125%에 들어오면 동등성이 인정이 되는데 SPAS 결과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성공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에스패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저번 영상에 잘 준비했으니까 이 부분 꼭 시청해 주시고요. 여기서 삼천당제약이 두 가지 변곡점을 또 해결해야 됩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 generic 출시를 위해서는 두 가지 특허인 제형 특허와 그리고 물질 특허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여기에 대한 자료도 상세하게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이 제형 특허와 물질 특허 같은 경우 삼천당제약은 SNAC free 제형을 개발을 하여 추가 임상 없이 비스터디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물질 만료 특허 이후 가격 경쟁력이 높은 의약품이 출시가 된다면 시장 접근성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 대한 부분이 2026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판매가 실시되기 때문에 아직은 약간의 시간이 남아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거를 주목을 해야 되냐, 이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여기 딱 준비했죠. 우리가 다음 달 꼭 집중해야 되는 이슈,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됩니다. 이제 6월에서 7월에 이 리베서스라는 비스터디 경구용 최종 결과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있어 삼천당제약이 과거의 실망 매물을 극복할 수 있는 이벤트가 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7월부터 본격적으로 이 아일리아를 캐나다에 판매가 실시가 되면서 하반기 매출이 더욱 상승할 여지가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 기대감은 커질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에 있어 삼천당제약의 주가 모멘텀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런 하락이 나와도 크게 걱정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제가 어제 영상으로도 그리고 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삼천당제약 현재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도 신호 보내드렸고, 최근 5월 21일에 삼천당제약 수익 종목으로 추천 브리핑 나가면서 목표 수익률 15%를 달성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이런 기쁨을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뿌듯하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제 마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천당제약을 비롯해서 주가 상승 모멘텀이 남은 기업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업들 꽉 붙잡으셔야 되고, 과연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시죠? 이 주식이라는 게 혼자 하면 할수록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정보도 아셔야 되고 직장도 있으시잖아요. 바쁜 시간 와중에 차트 보기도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회들 포착해서 문자 브리핑 드릴 테니까 상단 위에 있는 번호 010-3087-5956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천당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